들리는가? 이 땅을 울리는 말발굽 소리가 느껴지는가? 대륙을 가르는 이 바람의 냄새가. 내 나이 18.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왕좌에 앉던 날 나는 결심했다. 고구려는 좁다. 우리는 더 넓은 세상으로, 더 위대한 제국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사람들은 나를 광개토 광개토라 부르지만 그 시절 나는 그저 뜨거운 피를 가진 소년 담덕이었다. 세상은 중국이 천하의 중심이라 떠들었다. 황제만이 연호를 쓸 수 있다고? 웃기지 마라. 내 나라는 내가 다스린다. 내 시간은 내가 정한다. 나는 선포했다. 영락 영원토록 즐거움을 누리는 나라. 우리는 중국의 속국이 아니다. 고구려가 곧 천하다. 그날부터 대륙의 시간은 나의 연호를 따라 흐르기 시작했다. 북쪽을 안정시켰으니 이제 말머리를 남쪽으로 돌린다. 백제, 오랜 시간 우리를 괴롭혀온 숙적. 내가 직접 수군을 이끌고 한강을 건넜다. 성의 문이 부서지고 백제의 왕이 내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영원히 대왕의 노객 신하이 되겠나이다. 보아라. 한강의 물줄기도 이제 고구려의 것이다. 누구도 나의 길을 막을 수는 없다. 그때 동쪽의 신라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왜구들이 금성경주를 포위했다는 급보. 망설임은 없다. 철갑기병 5만은 지금 당장 남쪽으로 달린다. 사람과 말이 모두 강철 옷을 입은 나의 군대, 개마무사. 우리는 폭풍처럼 몰아쳤다. 왜구들은 우리의 그림자만 보고도 혼비백산하여 바다로 도망쳤지. 가야의 종발성까지 내 칼끝이 닿지 않는 곳은 없었다. 동으로는 바다를 건너고 서로는 거란을 뚫고 북으로는 부여를 삼켰다. 내가 달린 모든 길이 곧 고구려의 역사가 되었다. 훗날 누군가 이 비석을 보며 묻겠지. 고구려가 얼마나 위대했냐고. 그럼 전해다오. 두려움 없이 대륙을 질주했던 우리가 있었기에 지금의 너희가 있는 것이라고. 나는 고구려의 왕, 광개토태왕이다.